1단계 몇십 다시 알아보기. 10이 1이면 10입니다. 또는 10이라고 하죠. 자, 10은 10이 몇인수일까요? 라고 물으면 10은 10이 1인수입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10이 2인수 이렇게 되죠. 10이 2면 20입니다. 20을 보고 20은 10이 몇인수예요? 라고 하면 10이 2인수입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10이 3이면 자, 이렇게 12 3인수는 뭐라고 할까요? 30이라고 합니다. 30은 어떤 수인가요? 라고 하면 12 3인수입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자, 이번에는 10이 하나가 더 늘어서 12, 4. 12 4인수를 뭐라고 할까요? 12 4인수를 40이라고 합니다. 40은 12 몇인수인가요? 라고 물으면 40은 12 4인수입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이번에는 12 5인수. 12 5인수는 50. 50은 어떤 수인가요? 라고 물으면 50은 12 5인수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12 6인수는 어떤 수일까요? 잠깐만요. 12 6개라고 하는 거, 6인 것은 60입니다. 60을 보면 60은 10이 몇 개일까? 몇인수일까? 라고 했을 때 10이 6개인 수, 6인수입니다. 12 7인수 이렇게 되겠죠. 12 7인수는 70이었습니다. 70은 12 몇인수일까요? 라고 하면 70은 12 7인수입니다. 자, 12 8인수. 12 8인수는 이렇게 80. 80을 보고 80은 12 몇인수일까요? 라고 물으면 80은 12 8인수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12 9인수, 12 9인수는 90입니다. 90은 어떤 수인가요? 10이 몇 개인가요? 라고 하면 90은 10이 9개인 수, 9인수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